아, 그리고 뒤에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얘들아, 뒤에 나오는 얘기가 이제 위정척사운동에 대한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위정척사운동이 뭔지 요거만 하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두 번째 공사 개화정책에 대한 반발. 알겠습니까? 뒤에 나오는 어, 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요까지. 음, 그러면 페이지 구십이 개화 정책에 대한 반발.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까? 일단은, 아, 일단은, 어, 이 개화파의 분화, 지난 시간에 개화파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었, 뭐 계속 얘기했었습니다. 했었고, 일단 이 개화 정책이라고 하는 게 뭐 근대적 개혁 기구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개화 정책 이거 했었습니다. 개화 정책. 뭐 정책을 추진을 하면 새로운 기구들이 만들어져야 돼요. 맞죠? 그래서 선생님 기억하라고 했던 거, 너네 중학교 때 외, 외웠던 거, 되게 외우기 힘들었던 거 뭐였습니까? 통리, 통리, 기무, 아문이라고 하는 근대적 개혁 기구를 설치하시고, 맞죠? 그 밑에 뭐 십이사 설명은 많이 안 했습니다. 십이사 설치하고, 그 다음에 신식 군대였던, 맞죠? 별기군 설치하고, 별기군 설치하시고, 뭐 등등등등 해 나갔던 이 개화정책, 그리고 어, 시찰단 파견, 이런 것들 파견 잘 알아두시, 알아두기 바랍니다. 다 설명했습니다. 뭐 수신사, 수신사 했던 겁니다. 이거 복습 차원에서 수신사, 영선사, 영선사, 그 다음에 보빙사, 보빙사 이런 것들 이제 그 우리보다 앞서가지고 이제 개혁을 추진했던 나라들의 어떤 사정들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이 보빙사는 미국으로 파견했던 우리의 사절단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으로 미국과 수교했기 때문에 미국과의 어떤, 미국이 어떤 나라인지 파악하고 뭐 이렇게 둘러봤던 이 보빙사에 대한 이야기 지난 시간에 다 설명했던 거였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개화 정책을 추진했던 이 개화파들이 분열하게 돼요. 알겠습니까? 왜 분열하게 됐을까? 어? 자, 분화에 대한 이야기. 아, 뭐 분열이죠. 같은 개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우리가 근대 문화를 수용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그 인식에 있어서는 같이 하지만 늘 그래. 뭐 개혁 세력들은 어떻게 개혁할 건가가 또 중요한 문제거든요. 뭐 맞잖아. 우리도 어 뭔가 세상을 바꾸고 싶은데 어떻게 세상을 바, 바꿀까의 문제죠. 바꾼다는 건 동의하지만 <laughs> 바꾼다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지만 그걸 어떻게 바꿀 건가에 대한 생각은 다 다를 수 있잖아요. 맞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개화파들도 어, 개혁의 어떤 수준과 어, 뭐 속도 뭐 이런 거가 되겠죠. 어, 그런 어떤 문제들을 가지고 분열하게 되는데 그 계기가 됐던 원인, 원인은 바로 이 사건 때문이었어요. 땅땅. 천팔백팔십이 년에 일어났던 이 사건은 이 쌤이 한 다 이번 시간 말고 한 다음 시간 정도, 아니 다음 시간 정도 되구나. 다음 시간 되면 이 사건 가지고 한, 한 시간 정도 얘기할 거야. 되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왜 근대화 실패했냐라고 얘기할 때 주로 이제 뭐 일본의 침략을 받아서, 어? 일본이 우리를 못 살게 굴어서 라고 얘기하는 건 되게 초등적인 어떤 답변이고요. 그보다는 우리 권력 내부가 어떻게 어, 붕괴되고 있었고 어, 정치적 문제가 뭐였는가를 이해하려면 사실 임오군란을 갖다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임오군란. 임오군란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원인은 임오군란 때문이에요. 임오군란. 임오군란이 왜 일어났는가 이런 부분은 어쨌든 다음 시간에 얘기한다고 그랬고, 알다시피 중학교 때도 다 한 번씩 들어봤기 때문에 생소한 단어는 아닙니다. 이게 뭡니까? 허다연 씨. 이게 뭔 일이겠어요? 화질이 안 좋았, 안 좋습니까? 음. 자, 자, 이 임오군란은 어떤 사건이었을까? 들어본 적 있, 있는, 있는 사람. 뭡니까? 그냥 뭐 중학교 수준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허다연 씨. 뭐예요, 이거? 뭘까요? 처음 들어봅니까? <laughs> 아, 그건 아닐 텐데. 임오년에 일어난 군란. 어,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게 그, 이게 뭐, 뭐 중학교 때 이렇게 배웠을 거야. 신식군대였던 이 별기군과 그 다음에 구식군대였던 구식군대와의 어떤 차별 때문에 구식군대 사람들이 난을 일으켰다. 뭐 그 정도만 이해하고 있을 거예요. 그냥 군인들이 일으킨 난입니다. 아, 그렇죠. 맞는데 이 사건을 갖다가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될까? 굉장히 우리가 이제 결론은 그거잖아. 우리가 근대화하는 과정이고, 근대화하는 과정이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우리는 실, 실패했으며 하는 부분의 어떤 문제점을 살펴볼 텐데, 나는 임오군란이 식민지로 갔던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다른 나라가 침략해 들어온 것도 사실 아니야. 아니지만 우리 내부에서 이제 개혁에 대한 어떤 반발 때문에 일어났던 거였던 거였고, 사실은 그 이면에는 권력을 둘러싼 집권층 간의 어떤 다툼, 그것도 있었고, 알겠습니까? 그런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할 거예요. 중요한 건 얘들아, 이 임오군란은 군대가 일으킨 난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구십 군대가 일으킨 난이었다고. 당연히 너네 이거 진압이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쿠데타가 일어나면 되게 힘듭니다. 진압하기가. 왜냐면 보통 나라의 어떤 농민들이 봉기하거나, 알겠습니까? 이렇게 외적이 쳐들어오면은 군대를 동원해서 막으면 돼요. 근데 군대 자체가 반란 일으키면 그게 쿠데타입니다. 알겠습니까? 쿠데타 자체가 일어나게 되면 그 막기가 되게 힘들어요. 오늘 미얀마를 봐도 알다시피. 이해됩니까? 그래서 임오군란이 일어났을 때 이걸 조선 정부가 진압을 당연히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진압했냐면 청군이 와요. 청군. 청나라 군대가 투입됐고, 오케이? 그래서 청나라 군대가 사실상 이걸 진압해요. 임오군란을 진압한다고. 자, 그래서 얘들아, 천팔백팔십이 년은 청나라 군대가 우리 땅에 처음 들어왔다는 해입니다. 외국 군대라고 하는 존재가 들어왔었고, 우리, 우리가 불러들였어, 그것도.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 자, 당연히 청나라의 간섭이 커졌을까, 작아졌을까? 그렇죠. 청의 간섭이 굉장히 심해졌던 시기가 바로 천팔백팔십이 년부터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청나라와 우리나라의 관계는 되게 친했죠. 맞죠? 친했던 건 사실, 사실이지만 우리가 또 사대도 하고 열심히 사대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청나라가 우리한테 무슨 뭐 정치를 이래라 저래라, 개혁을 이래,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렇진 않았거든요. 오케이? 혜빈 씨 <laughs> 잘 들리죠, 쌤 목소리? 네. 어, 화면에서 쌤, 그 쌤이 혜연이 목구멍 속을 봤어요. 아주 입을 크게 <laughs> 벌리는, 카메라에 대고 그렇게 입을 크게 갈리면, 어, 쌤은, 어, 구강을 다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까? 조심해야 돼요. 하품 마실 때, 어, 이렇게 돌려서 해야지. <laughs> 벌려버리면, 알겠습니까? 난감합니다. 어, 쌤은, 어, 혜연이의, 어, 입속을 봤습니다. 혜연이란다. 어, 혜빈이. 피곤합니다. 맞죠? 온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음? 너네 일 교시 뭐 했어요? 일 교시. 일 교시. 수학? 아, 수학 이해한다. <laughs> 알겠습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아유, 수학하고 왔는데 뭐, 이 한국사 정도는 되게 이제 좀 긴장이 풀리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laughs> 바짝 긴장하고 집중해야 되는 게 수학이고, 한국사는 그냥 들으면 되는 거지. 슬슬 들어도 되는. 어? 자, 자 봅시다. 이거, 아, 근데, 아, 쌤이 아까 전에 그, 그 유튜브 이거 적어줬잖아. 너네 지금 일공구잖아. 일공구 치면 너네 수업 들었던 거 다 검색이 되더라고. 되게 이제 리더에 안 올릴 거야. 그냥 귀찮아 죽겠다고 올리는 거. 알겠습니까? 그 화질도 훨씬 좋아요. 지금 너네 이렇게 보는 실시간 강의보다는 아마 화질이 두 배 이상은 좋을 겁니다. 내가 되게 카메라 좋은 걸로 잘 찍었거든요. 그, 그 이 기가짜리 한 시간 수업할 때마다. 알겠습니까? 그걸 갖다가 업로드 시켰기 때문에, 물론 그대로 올라가진 않았겠지만 되게 화질도 좋고 괜찮으니까 어, 꼭 한번 보세요. 되게 자랑스럽다. 이제 쌤이 이제 이미 이제 유튜브에 공개를 한 이상, 어, 구독자 삼만 명이 목표예요. <laughs> 알겠습니까? 어? 구독 눌러줘! 구독도 해주세요. 알겠습니까? 이미 이제 뭐 세상에 나온 몸, 이제는 이제 치열한 유튜브 세계에서 내가 스타가 돼보려고 진짜. 에이, 학교 수업한다고 이렇게 찍었는데 이걸 갖다가. 자, 구독자 삼만 명 목표입니다. 친구들한테 눌러, 눌러달라고, 구독자.
오케이. <laughs> 자, 청해 간섭이 심해지게 돼요. 자, 이제 봅시다. 지금 개화파의 분화 얘기를 하는데 왜 갑자기 임오군란 얘기를 하냐면, 자, 돌아옵시다, 이제. 청해 내정 간섭, 청해 간섭이 심해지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었습니까? 개화파들이 나름대로 근대화의 어떤 박차를 가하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갑자기 근데 청나라가 훅 들어온 거야. 이해됩니까? 청나라 훅 들어와가지고 이제 정치를 이래라 저래라 막 간섭하기 시작한다고. 뭐 구체적으로 뭐 본다면 뭐 대원군 잡아가고 하여튼 뭐 난리 났었어요, 그때. 어쨌든 자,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얘들이 분화, 부, 어, 갈라지게 된 거예요. 자, 이 청해 내정 간섭을 두고 얘들아 어떻게 생각했냐면, 자, 당연히 청나라를 반대하는 반청 세력이 있었겠지. 글자가 어려워서 근데 적어줄게. 못 알아듣더라고. 아, 고등학생 중은 다 알아듣는데 반청. 무슨 말일까? 반대한다, 청나라. 나는 반대했어요, 청나라. 청나라 이런 내정 간섭을 반대하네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사실 친청이라기보다 현실주의자죠. 현실주의자. 청나라가 사실상 임오군란도 진압해줬는데, 알겠습니까? 우리 죽을 뻔했잖아요. 이 개화파들이 전부 다 죽을 뻔했다고. 이해됩니까? 근데 청나라가 이렇게 진압해줬으니 청나라의 현실적 힘은 우리가 인정하자. 대신 우리가 해왔던 개혁은 계속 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주장한 사람을 갖다 보면 친청이라 부르긴 하지만 이거는 얘네들이 부른 말이긴 한데 친청 세력, 친청이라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반청 세력을 갖다 우리는 어떻게 역사책에서 적고 있냐면 급진개화파, 개화파라고 우리는 표현하고 있고요. 오케이? 친청 세력을 갖다가 온건개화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온건개화파. 자, 그래서 너네 중학교 때 뭐 급진개화파니 온건개화파니 하는 게 사실은 청나라의 어떤 태도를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개혁의 온도, 개혁의 어떤 차이도 있어요. 개혁의, 개혁을, 어, 말이 왜 이렇게 이상합니까? 어, 개혁을 추진해 나간 온도의 차이도 있고, 알겠습니까? 당연히 이 온건개화파는, 온건개화파는 개혁 모델이 어디에 가까웠겠니? 자, 정리해 볼게요. 요거는. 자, 개혁 모델이 어디에 가깝겠니? 이 온건, 온건, 온계! 알겠습니까? 온건개화파는 주로 개혁 모델이 누구에 가까웠을까? 당연히 청나라죠. 청의 양무운동. 양무운동에 가까웠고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 급진개화파는 당연히 누구와 가까웠을까? 가깝다기보다 청나라의 간섭을 배제시켜야 되니까 사실은 이 주변국 하면 우리 두 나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알겠습니까? 주변국에 뭐 여러 나라가 여러 나라 있으면 뭐 우리 유럽 같이 막 프랑스도 있고 영국도 있고 뭐 러시아도 있고 뭐 이렇게 있으면 뭐 어떻게 뭐 여러 친구들을 사귀면서 <laughs> 뭐 어떻게 해보겠지만 이 당시에 청나라의 간섭을 피하려고 하면 사실상 온 나라에게 뭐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어요. 일본밖에 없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일본하고 가까웠던 사람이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급진개화파라 부르는 거고, 급, 급진개화파.
알겠나요? 그래서 얘네들은 주로 이제 메이지 유신, 메이지 유신이 추구했던 어떤 개혁 방향을 갖다가 좀 더 이제 가깝게 수용하고 있었죠. 급진개화파들. 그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한 번씩 다 들어봤던 내용이라서 어, 알고 있을 텐데 이걸 갖다가 뭔가 이 정치적으로 빡빡 정리하는 게 잘 안 됩니다. 사실 그냥 외우고 끝나는 문제죠. 그냥 급진개화파는 정치개혁을 추진했던 메이지 유신을 닮아 있었고, 온건개화파는 양무운동을 추진했었다. 양무운동과 비슷한 운동을 추진했다. 끝. 이렇게 했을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좀 더 우리가 왜 그랬는지 알겠습니까? 이 당시 정치 상황을 가지고 이해하면은 좋겠다는 거지 뭐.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네들 대표적인 사람 누가 있었을까? 인물. 급진개화파를 대표하는 인물 누가 있었어요? 잘 알죠? 옥균이, 김옥균, 박영효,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서재필 뭐 이런 사람들. 지난 시간에 한번 적어줬습니다. 맞죠? 이런 사람들이 급진개화파에 속하고, 온건개화파의 대표적인 인물은 김홍집이라든가, 김홍집, 그 다음에 어윤중씨, 어윤중. 아, 되게 중요한 사람인데 이렇게 막 불러도 안, 되, 안, 되, 안 되는데요. 어윤중. 그 다음에 어, 누가 있냐면 김윤식, 김윤식, 이런 분들이 바로 온건개화파로 분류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뭐 구분하느냐는 사실 이제 아까 이 김옥균 같은 사람은 대표적인 어떤 친, 친일파로 분류를 되죠. 친일파. 아, 이게 봐봐. 온건개화파는 그러면 얘들, 급진개화파는 얘들과 친청파라 불렀거든요. 온건개화파는 얘들 갖다 몰라 불렀을까? 이런 친일파들 이렇게 불렀겠지. 친일파들. 알겠습니까? 근데 내가 헷갈리지 말아. 내 친일파로 안 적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청나라 망해버렸으니까 뭐 친청파가 뭐 의미가 없었지만 우리는 또 뭐 일제시대 때 매국했던 친일파들도 알고 있잖아요. 맞죠? 그 그네들하고 친일파하고 지금 말하는 이 어, 개혁 노선에 있어서 친일파 좀 더 구분해 줘야 돼요. 알겠습니까? 외교적 노선일 뿐이지 이 사람들이 일본에 나라 팔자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일부러, 일부러 안 적어요. 친일파는, 진짜 친일파는 일제시대 때 나온 친일파를 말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 외교적 노선으로서 친청파고 외교적 노선으로서 친일파에 해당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이제 어, 개혁의 어떤 방향을 두고 갈라지게 됐다는 점, 그 원인은 임오군란 이후에 청의 내정 간섭이 심해지면서 청나라의 어떤 태도를 두고 갈라지게 됐다는 점. 그래서 이 급진, 그러면 이 당시에 급진개화파가 많았겠니? 온건개화파가 많았겠니? 이 개화파들 중에서 다수, 다수는 어디였을까요? 어느 쪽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었을까? 개혁의 어떤 방향을 두고. 급진이 많을까? 온건개화파가 많았을까? 누구 하나라도 얘기 좀 해줘요. <laughs> 어, 마이크 대장님 당신들. 어?
누가 많았겠니? 은총씨, 지금 화면이 꺼져 있는 친구들은 왜 꺼졌을까요? 어? 좀 켜봐. 어? 이게 안 움직이면 꺼지는 건지 잘 알 수가 없네. 어? 민경씨, 김민정씨, 민정아, 어느 쪽이 더 다수파였을까? 어, 어느 쪽이? 민정? 찍으면 됩니다. <laughs> 둘 중에 하나 찍으면 돼요. 어디가 더, 어, 다수파였을까? 넷, 넷. 급진개화파가 사람들이 더 많았을까요? 아, 사람들이 전부 다 세상을 바꾸길 다 원한다면 정말 세상이, 어, 좋겠죠. 근데 그 생각보다 있잖아. 너도, 너, 너는 모르겠다. 하여튼 생각보다 뭐 세상이 막 바뀌는 걸 갖다가 좋아하는 사람이 많이, 많이 없어요. 그, 막 바꾸는 게 막 필요할 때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되게 보수적이거든요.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해됩니까? 다시 말하면 이 온건개화파 쪽이 훨씬 더 인원이 많았었어요. 다수였다가 다수. 맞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급진개화파들이 원하는 어떤 개혁 노선, 개혁을 하고 싶은데 이쪽이 다수가 되, 되다 보니 생각보다 김옥균과 방효경과 원하는 어떤 개혁 자체가 이루어지기 어려웠겠지. 그래서 이 사람들이 천팔백팔십사 년에, 천팔백팔십사 년에 급진개화파들을 말합니다. 팔십사 년에 이 온건개화파를 물리치고, 어, 몰아내고 자기들이 원하는 개혁을 하고자 일으켰던 정변을 갖다 뭐라 부른다? 누구라도 되... 정진호 씨, 누구? 무슨 천팔백팔십사 년에 일어났던 사건, 정변, 갑신정변. 그렇죠. 갑신정변입니다. 알겠어요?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구십일 페이지 내용은 정리가 됐고요. 알겠습니까? 아, 구십이 페이지 넘어갑시다. 구십이 페이지. 자, 일단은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본 거는 천팔백칠십삼 년에 고종이 집, 이제 정치의 전면에 등장하면서 개화파들이, 어, 점, 이제 정치의 중심으로 등장하기 시작하고 뭐 개항하고 그냥 개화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까지 봤던 거야. 그러면은 자, 이 개화 정책을 다 찬성했던 게 아니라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았었어요. 반발. 알겠습니까? 반발. 자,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개화 정책을 반대했는지 알겠습니까? 반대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알겠습니까? 자, 이, 이 개화 정책에 대한 반발을 갖다가 우리가 교과서에서 어떻게 배웠냐면 중학교 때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위정 척사 세력, 위정척사파. 알겠습니까? 위정척사파 또는 위정척사운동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맞죠? 자, 화면이 잘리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표시해둬야 되는데. 자, 위정척사운동. 이 위정척사가 무슨 말일까, 얘들아? 위정척사. 아는 친구들? 어. 자, 한번 끊고 와야 될 것 같아. 잠깐만. 동영상 한번 끊을게요.